자, 물금고 1학년, 양산고 1학년, 남부고 1학년 공통영어 1 교과서입니다. 2과 본문 구조분석 및 해석훈련 이제 네 번째 마지막 파트예요. 자, 쌤이 항상 이야기하지만 기본적으로 단어의 뜻 그리고 이제 당연히 그 안에 나오는 구문들, 그렇죠? 흔히 숙어라고 말하는 뜻이 반드시 암기되어 있어야 한다. 하지만 이제 이 단어들을 가지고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해석해내기 위해서는 문장을 해석하는 기준이 필요하고 그게 네 가지의 의미 덩어리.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학습을 통해서 또는 이제 영상학습을 마치고 20회독을 반복하는 과정을 통해서 네 가지의 의미 덩어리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끊어내고, 물론 그 과정에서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고 설명해주는 명사 설명어들도 정확히 파악하고, 그리고 나서 문장의 의미들을 정확하게 해석해내고, 그리고 이제 20회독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쌤이 문장을 분석하고 끊어서 해석해가는 것처럼 그게 여러분의 실력으로 완전히 체화될 수 있도록 구조 보는 눈을 길러야 한다. 그러면 이제 이게 시험에서 다 몸에 익혀지게 이제 학습이 된 내용들은 그냥 부르면 툭 튀어나오듯이, 그리고 이제 이번 시험에 이렇게 준비가 되고 체화가 된 내용들은 어떻게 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체화된 실력이 올라가면 다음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들이 당연히 쉬워지게 되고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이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려면 요걸 보면 돼. 여러분이 이전 시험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이 체화가 되고 실력이 쌓여서 다음 시험들이 쉬워지고 있는가? 그렇게 만들어 갑니다. 자, 첫 번째. After라는 접속사 부사절이겠죠. 이렇게 끊어내고. 그래서 우리의 신청서가 was accepted, 승인이 된 후에. 자, 그 다음에는 be eager to 부정사는 구문이죠. 뭐뭐하기를 열망하다, 간절히 바라다. Good first impression까지를 하나의 덩어리로 봐도 괜찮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끊는 게 원칙이긴 한데 이제 구문은 하나의 덩어리로. 자, 그래서 자, first impression은 첫인상이죠. 그래서 투자자들에게 좋은 첫인상을 뒤에 나오죠. With our investors. 우리 투자자들에게 좋은 첫인상을 남기고 싶었다. 첫인상을 만들고 싶었다. 자, 그래서 이것을 achieve는 달성하거나 성취하다. 이건 뭔가 이 this가 이제 투자자들에게 좋은 첫인상을 남기는 것, 만드는 것. 그래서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나는 made video를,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무엇에 대한? 조부모님과 그분들이 만드는 잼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 비디오에서 내가 강조를 했습니다. 자, 또 how가 나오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런 구조를 보자마자 아, 이 녀석이 동사 highlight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다. 접속사 판단하고. 근데 이제 how는 의문사절이니까 흔히 우리가 말하는 간접 의문문이죠.
그럴 때 항상 기억할 건 접주동의 어순. 자, 이렇게. 자, 그래서 내가 강조한 게 뭔가 하면 딸기들이 어떻게 재배가 되는지. 그 다음에 without ing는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구문이라 그랬습니다. 뭐뭐하지 않고서. Chemical은 화학이나 화학 제품을 말해요. 이게 이제 초반에 나왔지만 유기농 제품이라고 유기농 잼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는 화학 제품이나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고서 딸기가 어떻게 재배가 되는지를 강조를 했다라는 거죠. 유기농이다라는 걸. 그리고 나는 또한 클립 영상을 포함했는데 누구의 영상인가 하면 내 조부모님들의 영상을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에서 조부모님들은요, were making the jam, 잼을, 유기농 잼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뭘 가지고요? With는 도구나 수단이라 그랬죠. All natural ingredient는 이제 음식의 재료나 내용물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화학 물질을, 화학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서 만들었다 그랬으니까 그들은 이제 all natural이니까 오직 천연 재료로 잼을 만들고 있었다. 그걸 직접 이제 클립으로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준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내가 explained 설명을 했습니다. 자, 또 뒤에 이제 구조가 익숙해지니까 where가 눈에 보이죠. 동사 explain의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이구나. 그리고 아, 요거는 의문사니까 어순이 중요하다. 접주동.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and는 이제 explained 하고 ask for가 요청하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겠죠. 자, 그래서 내가 설명을 했습니다. 새로운 온실을 어디에다가, 새로운 온실을 어디에 놓고 싶은지. 이게 put은 놓다인데 어디 놓다 두다, 온실을 놓다 두다니까 설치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지. 그래서 어디에 설치하고 싶은지, 그리고는 지원을 펀딩 해달라, 지원을 요청을 했습니다. 약간의 편집을 한 후에, editing은 편집, 편집 후에 내가 posted 비디오를 게시를 했습니다. 어디에? 많은 소셜 미디어 사이트들에 홍보를 해야 되니까. 자, 그리고 take 시간이 걸리다죠. 근데 didn't이 붙었으니까 자, 시간이 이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봤던 대로 it take 시간이 걸립니다. to 부정사하는데. 그렇죠? 이렇게 나와요. 자, 근데 그 앞에 자, forward라는 게 나오는데 자, 일단 앞에서 보면 자, it didn't take니까 오래 걸리지 않았다가 되겠죠. 뭐 하는데? spread는 확산되다. spread는 확산하다, 퍼지다.
퍼지는데 뭐가 퍼져요? 말이, 소문이. 이게 말이나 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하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to spread 하는데 뭐가 퍼진 거예요? 우리 캠페인에 대한 소문이, 말이 퍼진 거죠. 인터넷상에서, 소셜 미디어 사이트들 상에서. 그래서 이제 to spread, 우리가 문법에서 많이 배웠던 to 부정사 앞에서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누가 뭐 하는 거 할 때 전치사 for를 써서. 그래서 우리 캠페인에 대한, 자, 그래서 우리 캠페인에 대한 소문이 spread, to spread, 퍼지고 확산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금방 소문이 났다. 자, 그래서 우리 캠페인에 대한 funding은 started slowly, 느리게 시작을 했습니다. 한 번에 뭐가 확 들어온 게 아니고 느리게 천천히 시작이 되었다. 자, 그 다음에 when이라는 부사절, 첫 번째 투자자가 committed. 자, 이 commit이라는 동사가 쓰임새가 좀 많은데 일단 무언가에 헌신하고 전념하다. 근데 여기서는 내가 그렇게 하기로 헌신하다 너무 거창하니까 약속하다인데 뒤에 to가 전치사입니다. 요걸 기억합니다, 꼭. 그래서 commit to ing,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가 따라와요. 이런 구조들을 익혀야 돼. 그래서 우리를 supporting, 지원하기로 약속을 했을 때, 자, 첫 번째 투자자가 supporting us, 우리를 지원하기로 committed to 약속을 했을 때 나는 거의 점프를 했습니다. 폴짝 뛰었던 거죠. For joy, 기뻐서. 그러니까 너무 기뻐서 폴짝 뛰었다. 거의 뛰고 싶을 정도로 기뻤다. 그럴 때 이제 commit to 같은 표현들을 기억합니다. commit to ing까지. ing 하는 것을 약속하다. 오케이. 자, 지금은요, 이제 6주가 지난 상황이에요. 6주가 지나서 우리는 have raised 거의 2,500불을 모금을 했습니다. 거의 2,500불. 아까 5,000불이니까 절반? 음? 자, 그래서 seem like 뭐뭐처럼 보이다. 근데 그 뒤에 또 명사절, 목적어 역할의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구조죠. 그래서 뭐처럼 보이는가 하면 우리가 우리 funding goal을 make. 여기서 make는 달성하다의 뜻이겠죠. 그래서 might은 추측이니까 우리의 펀딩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또는 달성할 것처럼 보인다. 달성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인다. 있을 것 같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러분이 계속 20회독 반복을 통해서 뭘 한다? 구조. 그리고 나서 전체적인 글의 내용 흐름과 내용 이해. 시험에서 묻는 건 해석이 아니라 전부 다 내용 이해를 묻잖아요. 어법에서 묻는 건 다 구조에 관련된 거고. 그런 것들을 이제 반복학습을 통해서 어떻게 해라? 여러분들한테 완전히 체화가 되게. 그래서 쌤이 한 문장 가지고 또는 여러분이 이제 우리 시험 대비하기 위해서 교과서 테스트 문제 풀 때 요 한 문장 한 문장의 구조나 어법을 딱 물으면 이건 왜 이 자리가 예를 들어 뭐 how가 나와야 되고 이 뒤에 어순이 왜 틀렸는지, 왜 바른지 그런 걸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으면 공부하는 속도가 엄청 빨라지는 거지. 그렇게 이 안에 있는 구조와 전체적인 이제 문장을 분석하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체화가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공부의 목표를 거기에 두고 20회독을 연결해 가자. 그러다가 잘 이해가 안 되거나 그런 구조가 나오면 색깔 있는 펜으로 표시해서 반드시 쌤한테 질문하고 그렇게 해결하고 가면 되게 공부가 쉬워진단 말이야. 오케이. 자, 여기까지 2과 본문 네 번째 파트 해석훈련 학습 마치겠습니다.